자, 멀게 내리면서 회전 끝까지.
멀게.
그렇지, 이렇게.
너무 밀리긴 했지만.
아니야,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대로 가보자. 자, 멀리 보내면서 흉통통으로 회전, 낮게 내리면서 회전. 그렇지. 아우, 좋아. 내리는 것만 조금만 더 내리면 되겠다. 이제 조금 스윙하는 것 같다.
이제 선생님. <laughs> 결국엔 이게 균일하게 계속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렇지.
아, 그게 진짜 어렵겠다.
자, 낮게 보내면서 회전, 깊게 내리면서. 그렇지, 회전. 이렇게 다운스윙도 조금만 더 깊게 뻗어내면서.
은연중에 그리고 좀 잡는 느낌이 있어. 이걸 맞으려는 걸 내가 이렇게.
맞아.
왜냐면은 여기 공 맞춰야 되니까. 이렇게 조절하는 거.
근데 그게 오히려 그냥 더 놔지고 펼쳐져야지 더 자연스럽게 맞아나갈 수 있는데.
오케이. 이거는 좀.
아, 그리고 아까 우리가 이쪽에 맞는다라고 조금 아쉬워했잖아. 바깥 그 toe 쪽에 맞는다고. 그게 힘을 줘서 잡아버리니까 당겨지는 거야.
아,
자, 낮게 보내면서 부드럽게 회전, 깊게 내리면서 과감하게 회전, 이렇게 지금처럼요. 이거예요.
좀 더, 좀 더.
아주 좋았어요.
힘을 좀 더. 그러니까 은근 그냥 내 무의식적으로 계속 힘이 개입하는 것들이 되게 많다. 팔도 그렇고, 골반도 그렇고. 골반 오늘 체크 안 했으면 이러고 있었던 거 계속 모르고 있었을걸? <laughs> 그리고 누군가 찍으면 나 또 이걸로 이러고 있었겠지?
근데 문제는 그걸 보고도 그게 잘못된지 모른다는 거지. 그게 제일 큰 문제인 거야.
아,
자, 보내면서 회전, 내리면서 그렇지. 공 맞는 느낌이 확 달라지지. 요번 것도 지금 오! 145m.
오.
방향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번 거 봐봐. 확실히 회전량이 좋아지니까 맞는 게 안쪽으로 바뀌지.
이건 엄청 안쪽으로 들어왔다.
그렇지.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뻗어내는 게 조금 부족했고 회전이 강했던 거야, 이번 건.
오케이.
요번 거 스윙에서 딱 하나 아쉬웠던 거는 상체 회전량에 비해서 하체 회전량이 좀 부족해. 그러다 보니까 끝났을 때 막 숨이 턱턱 막히는 느낌이 들어. 하체 회전량이 지금보다 조금 더 많아지면 몸이 더 편해져.
하체? 하체 회전량이라는 건 이걸 말하는 거지?
그렇지.
골반이 이렇게 나가는 거.
골반이라기보다는 여기서 이 허벅지 자체를 이렇게 돌리는 거야.
그게 안 된단 말이지. <laughs> 지금 죽을 것 같단 말이지.
아니야. 사람은 그렇게 쉽게 죽지 않아.
지팡이가 필요하다.
아니야, 아니야.
와!
상체는 회전이 좋아, 지금. 흉통으로 회전, 아래로 쭉 뻗어주면서.
아니야, 골반 따라갔어.
그렇지. 그리고 팔도 위로 올라갔어.
이제 요거 신경 쓰면 이게 말을 안 들어.
아까. 근데 하체가 더 끝까지 회전을 하니까 클럽 스피드가 훨씬 빨라지고 있어.
할아버지 소리가 난다.
자, 낮게 밀어주면서 흉부로 회전, 깊게 뻗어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지금처럼. 이러니까 피니시 자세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잡히잖아.
오케이.
이렇게.
나름 이제 조금 균일하게 나온다.
그치? 그래도 예전보다는 굉장히 균등하게 거리가 나오고 최근에 맞는 게 계속 다 잘 나와졌잖아. 그 이유가 다른 것들이 몸에 점점 익어나가는 것도 있지만 골반의 좌우 움직임이 없어지다 보니까 타점이 조금 더 좁아지는 거야. 더 정확해지는 거야. 예전에는 타점을 내가 이렇게 딱 잡아놨는데 골반이 밀려.
골반이 밀려. 그러니까 타점이 넓어지니까 제대로 맞고 제대로 안 맞고가 나오는데.
계속 균일하게 안 맞는 거구나.
그렇지. 지금은 골반이 제자리에서 움직이니까 타점이 틀어지질 않는 거야.
정확도랑 그리고 안정성이랑 힘이 그리고 확실히 늘어난 것 같아.
안정성, 안정성.
이러면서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았거든.
그렇지. 새는 힘이 없어지는 거지.
아, 그치.
골반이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내가 지금 여기다가 클럽을 두 개를 딱 깔아놨지.
응, 응, 응,
이게 골반의 위치를 잡는데도 도움은 주지만 골반이 좌우로 안 빠지게 힘을 발 안에 주고 버텨주면은 여기에 힘을 주고 버텨주면서 다운스윙 때도 발의 바깥쪽으로 힘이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발의 안쪽에 힘이 모이게.
응. 어,
이렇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골반이 빠지는 게 줄어들겠지.
잡히네.
그렇지.
어.
골반이 빠질 때는 내 발의 체중이 어디에 실려 있나를 체크해보는 것도 좋아. 안쪽에 잡아주면서 회전 못 돌겠지.
오, <laughs> 다른데? 다른데? 어, 다른데?
자, 근데 지금도 채가 너무 급하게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낮게 밀어주면서 안에 잡아놓고 회전, 낮게 내려주면서. 야, 이렇게 설명을 열심히 해줬는데 잘 쳐야지.
아, 안쪽에 힘을 주니까 확 다르다.
그치? 몸이 확실히 안정되는 느낌이 들지.
어.
낮게 밀어주면서. 그렇지. 안쪽에 잡아놓은 상태에서 회전을 하니까 타점이 더 좋아져.
아, 점점 숨쉬기가 <laughs> 힘들어진다.
이게 흉부 회전은 다운스윙 때 굉장히 많은데 복부 회전이 부족하니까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숨쉬기가 힘든 거야.
아.
흉부랑 복부가 비틀어지니까.
어, 그치. 여기까지.
걔네가 비틀어지지 말고 그냥 같이 넘어가야 되는데. 낮게 내리면서. 그렇지. 이렇게. 지금처럼 체중이 몸 안에서 이동을 해줘야지 안정적으로 공을 칠 수가 있는 거야.